그래서 오늘은 십오 장 추론규칙 적용 지침입니다. 그러니까 팁을 주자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뭐 내용은 없어요.
아, 아,
<laughs> 예, 내용은 없고 이제 팁을 한번 읽어보신 다음에 뭐예요? 이제 문제 풀어보면서 더 익혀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추론규칙 적용 지침이에요. 그래서 반복 숙달한 사람한테는 선생님 같은 사람이죠. 그쵸? <laughs> 예, 쉬워요.
네.
예, 근데 여러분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어렵죠.
어려워.
그쵸? 예, 아홉 개가 뭔지 아직 오락가락한데 <laughs> 거기서 뭘 적용해야 될지 적용하는 거 당연히 어렵죠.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익숙해지기 위한 이제 좀, 어, 좋은 길을 이제 이렇게 알려준대요. 첫 번째는, 예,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부터 그냥 얘기했죠. 아홉 개 무조건 외워야 된다.
네.
<laughs> 예, 그래서 툭 치면은 그냥, 어, 달달달달달 할 수 있을 때까지 수-, 일단 숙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뭐 애초에 뭐 적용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그 여지가 없죠. 예, 그래서 완벽하게 숙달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면 좋죠. 일, 이, 삼, 사, 오, 육, 빈 페이지, 그쵸? 아홉 개 이렇게 쭉 써놓고 이제 쓰-, 써보는 거예요.
네.
그쵸? 긍정식, <laughs> 부정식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아홉 개 쭉 써놓은, 어, 한, 한 여러분들은 그래도 잘 외우는 편이니까 한 세네 번 정도만 반복하면은, 예, 충분히 숙달될 거예요.
네.
자, 그래서 그 부분들을, 그쵸? 예, 축약형을 그렇게 해서, 어, 충분히 숙달하는 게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팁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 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결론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필요한 게, 어, 우리 앞에 걸 한번 잠깐만 돌려볼게요. 자, 여기 뭐 요런 그 증명 과정이 이제 있다고 했을 때 원래대로라면은 요게 없잖아요. 그쵸? 아마 요만큼이 없을 겁니다.
네.
예, 삼 번까지는 있겠구나. 예, 요런 식으로 주어지겠죠. 그쵸?
네.
사 번으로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목표로 하는 목표, 목표점이 어디라는 거예요? B라고 하는 요 친구를 얻어내는 거죠.
결론.
그쵸?
네.
예, 요거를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B라고 하는 친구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 거죠. 그쵸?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B라고 하는 애를 얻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아, 선언적 삼단 논법이 벌써 생각이 되죠. 그쵸?
네.
예, 그러면 not A가 필요하겠구나라는 게 충분히 머릿속에 떠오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not A는 어 근데 not A가 필요한데 여기 보면은 후건을 부정하고 있으니까 not A 부정식을 통하면은 요거 얻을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게 금방 나오죠. 그쵸?
네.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필요로 최종적으로 필요로 하는 녀석이 무엇인가를 염두에 두면서 이제 그 필요한 애들을 어, 이렇게 이제 연역해 나가는 예, 요런 것들을 이제 연습을 해보면은 조금 더 좋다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결론에 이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아까 우리 여기서 봤잖아요. B에 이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예요? not A라고 하는 녀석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not A를 얻어내기 위해서 얘를 부정식으로 해서 얻어낸 거잖아요. 그쵸?
네.
예, 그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결론에 이르기 위해 필요한 전제는 무엇인가? 그쵸? 그리고 주어진 전제들과 결론에 이르기 위한 전제 사이에 존재하는 차이점은 무엇인가? 이러면서 계속 어, 연역을, 그쵸? 예, 단계적으로 진행해 나가면은 어, 조금 더 쉽게 예, 결론에 이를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이제 팁은 에, 각 단계의 의미나 축약형을 소리내서 발음을 해보면은 조금 더 어, 그 이해, 어, 저 발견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not k horseshoe 가로 열고 p dot q라는 명제가 이제 있다고 해봅시다. 네, 이런 명제가 있을 때 이것만 보면은 조금 이제 잘 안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그 명제를 바라보면은 그에 대응하는 것도 어, 발견하기가 쉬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not K라는 라고만 그치는 게 아니라 칼이 아니라면, 그쵸? 칼이 아니라면 감자와 옥수수이다 라는 의미를 생각하고 다음 걸 보는 거예요. 그쵸?
네.
예, 그러면은 어, not 뭐 예를 들어서 가로 열고 아, 가, not 가로 열고 p dot q라는 전제가 눈에 딱 들어오게 되면 뭐예요? 아, 그러면은 부정식을 적용하는 예, 그런 어, 발견하기가 좀 더 쉬워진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하여간 무슨 얘기냐면은 그냥 어, 눈으로만 발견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소리를 내서 발음을 해보거나 이 명제가 의미하는 바를 잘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제 뒤에 나오는 전제들의 의미들, 의미들이나 소리와 연관이 되면서 아, 이걸 적용하면은 더 쉽겠구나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쉽게 걸려 나올 거라는 거죠. 그쵸?
네.
예, 그래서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의미를 생각을 해보거나 한번 축약형을 소, 소리내서 읽어보거나, 물론 결론이 무엇인가 염두에 두면서 예, 그렇게 진행해 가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이 과정을 이제 먼저 가르쳐 보니까 유독 흡수하고 선접을 잘 활용을 못하는 모습이 보여졌대요.
아, 네.
흡수는 이해가 되죠. 그쵸? 좀 생소하잖아요. 그쵸? P horseshoe Q라면은, 그쵸? P horseshoe Q일 때 P horseshoe P dot Q의 형태니까, 그쵸?
알았어.
그러므로 이거를, 그쵸?
네.
그 생각을 해가지고 적용한다는 거는 사실 어렵죠. 그쵸?
네.
네, 이거는 애초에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 막히면은 혹시 이런 길, 그러니까 흡수를 통하는 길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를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하다는 거죠. 그쵸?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 되고, 선접 같은 경우는 쉬워요. 그쵸? 이건 뭐예요? P니까 그러므로 피브이큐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네.
이거 내용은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런 발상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laughs> 거예요. 그쵸?
아, 예.
예, 아, 이거 피브이큐 붙이면은 그냥 되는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피브이큐를 붙여가지고, 뭐 해서 not Q랑, 어, 그 조합을 해서 생략, 아, 이제 선, 디에스죠. 그쵸? 선언적 삼 단 논법을 통해서 P를, 뭐, 아, 아, not Q가 되면 안 되겠구나. 여기 앞에 P가 있으니까. <laughs> not, not P를 통해서 뭐, Q를 얻어내는 선언적 삼 단 논법을 뭐 구사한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풀어가야 되는 그런 논증이라면은 여기에 갑자기 Q를 더해준다라고 하는 거는 뭐 이거 자체는 어렵지는 않지만 이걸 갑자기 생각해낸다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은가 봐요. 그래서 예, 흡수하고 선접을 잘 활용을 못하는 모습을 종종 보여줬대요. 그래서 그러니까 목표도 생각해보고 의미도 생각해보고 소리내서 발음도 해봤는데도 잘 안 돼요. 그랬을 때는 뭘 한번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혹시 여기 흡수를 적용할 수 있는 녀석은 아닌가? 혹시 여기 선접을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닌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어, 문제가 조금 더 쉽게 풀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죠.
네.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어, 아직까지 증명에 사용하지 않은 단계가 무엇인지 살펴보라는 내용인데, 이 얘기는 뭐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요 십일 번을 진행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어, P 홀수 Q, 그 다음에 뭐 이런 게 있죠. 네, 어, 사 번에 예, Q가 나오려 그러면은 이제 요 두 개를 적용을 해- 해서 Q가 나온 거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일 번하고 삼 번은 사용이 된 거죠. 그쵸?
네.
그러면 지금까지 사용 안 한 게 뭐가 있을까요? R하고 Q가 아직 사용 안 된 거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러면은 요 마지막에 이를 때까지 이렇게 한 번도 사용이 안 된 채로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 형식적 타당성의 증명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게.
네, 애초에 문제를 낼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결론이 그냥 Q예요, Q.
네. 네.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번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안 필요하죠.
안 필요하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낼까요? 안 낼까요?
안 내겠죠.
대부분 안 내요. 그래서 어, 바, 봤을 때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우리는 알고 있지만 막혔다고 해봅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근데 지금까지 사용 안 한 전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아, 얘를 좀 요번에 활용해 볼까? 요런 생각도 좀 해보라는 거죠. 여기, 예, 여기에 무슨 길이 있을 거야.
아,
요렇게 생각해 보면서 어, 규칙을 적용하려고 하게 되면은 또 길이 의외로 쉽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그 얘기고요. 그리고 오 번은 이제 여러분들의 그 마인드를 <laughs> 지원하기 위한 그런 얘기예요.
아, 예.
예, 무엇보다도 뭐예요? 멘탈이 중요하다 이런 거예요.
아, 네.
<laughs> 예, 하다 보면은 이제 어려워. 아, 이거 나 못해, 못하겠어. 예, 때려치울 거야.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쵸? 어, 정 어렵고 좌절감이 밀려오면은 그냥 쉬거나 다른 과목을 조금 공부하면서, 어, 이렇게 잘, 예, 넘어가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은 차근차근 해야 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어느 날 하다 보면은 아, 이게 되게 어려웠었는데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좀 익숙해져 가지고 의외로 쉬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어렵다라고 해서 그냥 포기하거나 아, 이거 재미없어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예, 천천히, 그쵸?
네.
예, 여러 번, 예, 연습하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일 번이 제일 중요하죠. 그쵸? 내가 일 번 부분을 완전히 숙달하는 부분들을 일단 잘 됐나 다시 기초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기초 다시 점검해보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팁들, 결론을 먼저 보라고 했었지.
예, 결론을 얻-, 얻으려면 어떤 전제들이 필요한가 생각해보고, 그쵸? 그리고 혹시 내가 흡수나 선접은 빼먹은 거 아닌가?
네.
그리고 지금까지 이용하지 않은, 예, 그 증명 단계가 무엇이었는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익숙해지죠. 그래서 익숙해지면은 이런 것들 필요 없습니다.
네.
익숙해지면 딱 보면은 우리, 우리 그 요 앞에서도 봤지만 십삼 번 같은 경우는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뭘로 해결해야 되겠구나. 물론 여기가 이제 가려져 있죠. 그쵸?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가려질 거예요. 그쵸?
네.
십삼 번. 근데 익숙해지면은 이거 딱 보는 순간 뭐가 떠오르는지 알아요? <laughs> 아, 여기 뒤에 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왔다는 건 뭘 의미해요?
어,
맨 마지막이
그 선접이다.
씨디.
씨디.
예, 예.
아,
왜냐면은 그 뭐냐, 우리 그 씨디를 기억해보면 P horseshoe Q고, 어, 나 R horseshoe S, S죠.
네.
그쵸? 그리고 긍정식이니까 뭘 긍정해요?
네.
피브이알을 긍정하고 결론이 뭘로 와요? 큐브이에스로 오죠. 그쵸?
아,
그러니까 여기 딱 봤을 때, 어, 두 개가 이런 식으로 연결됐다면은, 예.
아, 초반에. 아,
그러면 분명히 마지막에 씨디로 연결될 거다라고 하는 거 금방 눈치챕니다. 익숙해지면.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쵸? 그럼 길이 나오는 거예요, 이미. 그러면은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다시 찾아나가는 이런 식으로 해결이 가능해져요.
네. 아,
예. <laughs>
네. 아, 저기를 생각을 못했.
예, 그러니까 이거 익숙해지면 딱 보면은 아, 이거겠구나라고 하는 게 이미 나와요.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들 딱딱딱딱 찾아나가는 요런 식으로 되는데, 아직 이제 익숙해지기 전이니까 이제 여기 요 그 팁들 있죠.
네.
그쵸? 요 팁들 잘 기억해 주세요.
네.
첫 번째, 결론을 항상 염두에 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요 결론에 해당하는 애를 우리가 연역할 수 있을까? 이거를 항상 염두에 두면서 아까 여기 봤었죠. 그쵸? B라고 하는 애를 얻어야 되니까 어 그러면은 not A가 필요한데 그럼 not A는 어떻게 얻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연역한 거잖아요. 그쵸? 예, 요게 이제 가장 도움이 되는 팁이에요.
네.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예, 그리고 막히면은 이제 의미를, 그쵸? 예, 거기에 담겨 있는 애 의미를, 그러니까 뭐 아까 여기 다시 돌아가서 생각을 해본다면 만약에 모르겠어요. 그러면 A거나 B이다, 그쵸? A라면 C이다, C가 아니다, 그러므로 B다 라고 이렇게 의미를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소리를 내서 A V B다, 어, 그 다음에 A 홀수 C다, not C다, 그러므로 B다. 그리고 우리한테 익숙한 형태로 바꿔도 되죠. 그쵸?
네.
A하고 B가 아니라 P, V, Q로 바꿔가지고 <laughs> 표현해도 되겠죠.
네.
그쵸? 그럼 뭐예요? P 홀슈 R 되겠죠. 그쵸?
네.
Not R, 그러므로 Q다. 이렇게 바꿔가지고 하면 조금 더 보이기가 쉬울 수도 있죠. 그쵸? 요거는 이제 우리 전에 그 상수로 표현된 거 변수로 표현되면 조금 보일 수도 있다는 그 부분이죠. 그쵸?
네.
네, 하여간, 예, 그런 식으로, 어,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그거 이제 해주시면 되고, 네 번째는 흡수와 선접을 꼭 까먹지 마라. 그쵸? 네, 요거 사용해야 되는 문제에 부닥쳤을 때 막다른 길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흡수나 선접이 혹시 아닐까, 그런 때는 한번 의심을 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아직까지 그 결론에 이르는데 아직 활용하지 않은 전제가 있다.
네.
예, 그러면은 거의 백 퍼센트 아, 이거를 활용을 해야 문제가 풀리겠구나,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
네.
자, 그리고 멘탈 관리 잘 해주시라. <laughs> 예, 멘탈 관리 잘 해주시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숙해지기 위한 연습 문제들이 예, 이렇게 반갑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예, 칠 번 이렇게 끊겨서 조금 이제 아쉬운데, 예, 조금 이렇게 넘겨가면서 예, 잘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참 감사하게도 많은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쵸?
아, 네.
예. <laughs>
네. 엄청 많네요.
네, 열일곱 문제가 나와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요거 연습하시면서, 그러니까 문제가 푸는 게 이제 목적이 아니라 익숙해지는 게 목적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일단 이거 풀기 전에 그 아홉 가지 규칙 있잖아요. 그쵸? 아홉 가지 규칙도 여러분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쭉 써놓고 그, 어, 그 축약식하고 기호까지, 그러니까 축약식하고 고, 고 있잖아요.
네.
약자 있잖아요. 그쵸?
네.
약자까지 한번 쭉 복습해 보신 다음에 연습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